오늘의 영상 주제는 불경기에도 거뜬할 My way 상팔자인데요. 하도 부정적인 이야기 많이 하니까 좀 긍정적인 주제로 가져왔습니다. 이십오 년 경제성장률 일 점 오 퍼센트로 전망되었는데 전년보다 영 점 육 퍼센트 떨어졌대요. 우리나라 불경기와 상관없이 잘 되는 상팔자에 대해서 여쭤보려고 합니다. 질문 세 개 가져왔거든요, 선생님.
네네.
이런 시기에도 잘 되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다면,
특히 먹고 사는 문제, 본인 혼자만의 운을 가지고 되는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 주변의 운, 그 다음에 선대에서 어떻게 베풀었냐, 어떤 덕을 쌓았냐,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한데, 상팔자라는 뜻이 굳이 내가 잘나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일단은 노력인 것 같아요. 최선을 다해서 뭔가를 해, 해볼 수 있는, 어, 예를 들어서 제가 뭔가 하나 음식점을 하겠다 그러면 그거에 대한 준비에 대한 노력, 학식에 대한 노력, 모든 전반적인 노력이 집결된, 그래야만 운이 조금 좋죠. 조상의 덕이 있던 간에 점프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것 같아요.
아, 운이 좋아도 노력이 있어야 된다는 거군요.
네, 당연하죠. 본인이 노력이 없으면,
노력 말고 혹시 다른 게 또 있을까요?
노력 말고 다른 게 있다고 한다면은 뭔가의 차별화인 것 같아요. 아, 저 사람보다는 한 시간 더 일찍 어, 노력을 조금 더, 더 공부를 한다거나 내 자신을 위한 투자를 한다거나, 내가 아이티 산업에 있지만 어, 융합해서 내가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만들기 위해서 내가 아이티에 있다 하더라도 예술을 한다거나, 창의적 융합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laughs>
왜요? 왜 웃지?
어, 아, 되게 좋은 말씀이어서.
내가 잘못 말했나?
아, 이번 질문은 자신의 운이 좋지 않은데도 괜찮아 보이는 분들이 보이는데,
가깝게는 배우자의 운, 내 배우자의 운에 따라서도 많이 올려줄 거냐, 끌어내려 앉을 거냐에도 많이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아,
아까도 얘기했지만 조상의 덕도.
뭐 집터랑 그런 뭐 주변 요인 같은 거 좀 다시 한번 알려주시겠어요?
네. 집터, 먹고 자고 일어나서 일하러 나가는 그 가장 중요한 내 둥지잖아요.
네.
그래서 가장 중요한데 집터를 골라서 들어가는 부분에 있어서 크게 골라야 되는 것들이 있잖아요. 지하 주차장이 보이는 입구는 가지 않는다. 뾰족한 건물이 있는 것을 마주보지 않는다. 고층 건물 마주보지 않는다. 네모 반듯한 모양의 건물에 있는 집으로 들어간다. 이런 것들이 기본적인 것은 종교와 상관없이 그런 걸 살펴보고 들어가시면 좋을 듯 싶어요. 터가 양지 바르고 나한테 좋은 터예요. 그러면 내가 부족한 기운은 터에서도 보충할 수가 있거든. 즉 반대로는 내가 아주 운이 좋고 기운이 좋아요. 근데 이 터가 들어가기만 하면 어, 한숨이 쉬어주고 계속 눕고만 싶고 누웠다 하면 일어나기가 싫고, 이 터가 가지는 힘, 기운에 내 기운을 뺏기기 때문에 백 퍼센트를 어, 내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걸 다운시키는 거죠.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그런 부분들이 있다고 봅니다. 저는.